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혀에 백태가 벗겨지고 혀가 화끈거리고 아파서 한의원에 오시는 경우가 계신데요. 사진을 보시면 혀 가운데 부분에 백태가 벗겨져 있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분은 혀와 입천장이 화상을 입은 것처럼 얼얼하고 아프다고 하셨는데요. 물을 먹어도 모래밭에 물이 빠지듯이 다 빠져버려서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말을 하기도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혀에 백태가 벗겨지는 증상을 양성 이동성 설염이라고 하는데요. 백태가 벗겨지는 모습이 지도를 닮았다고 해서 지도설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은 보통 면역력의 균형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많이 생겨서요. 면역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에게도 잘 생깁니다. 그런데 혀의 백태가 이렇게 부분 부분 벗겨진다고 해서 누구나 혀에 통증이 생기는 것은 아닌데요. 불면증이나 갱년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 혀 통증이 특히 자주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혀의 백태가 벗겨지면서 혀가 아픈 통증이 동시에 나타나시는 분들은 진찰을 받아보셔야 하고요. 혀의 통증이 나타나시는 분들은 그냥 놔둔다고 저절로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꼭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카카오톡 상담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네이버 블로그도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